자, 제가 오랜만에 지금 장흥에 왔는데 이 옛 주인을 보고 이 진돗개 럭키가 또 환장을 합니다. 예? 한번 보세요. 아이고, 이놈 오랜만에 봤다고 좋아가지고 지금 난리네 난리. 야야, 옷 흙 묻히지 마라 임마. 응? 아이고, 럭키 잘 있었어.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. <laughs> 아이고, 이거 뭐 하는데 럭키야? 어? 배를 왜 깔고 있어? 배를. 어? 아이고, 이 자식. 아이고. <laughs> 에이.
아무나
예. 아이고, 럭키가 이거 환장을 합니다. 좋아가지고.
밥을 겁나 먹었네 아주.
럭키야.
고깃국에다가 한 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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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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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오늘 안 춥지 아니? 응?
예, 우리가 오늘 럭키 집이 좀 더 따뜻하게 지낼 수 있도록 제가 차에 짐을 싣고 왔습니다. 한번 볼까요? 오늘 제 집에
다 그때버려. 이불 빡 깔아줘. 다 그때 땡겨.
다 걷어 땡겨 버렸어요? 땡겼다는 건 앞으로 땡겼다는 겁니까?
던져버려, 던져.
아, 던져 버려버렸다. 이게 스펀지를 가져와 가지고 오늘 럭키 집을 따뜻하게 만드는 공사를 할 겁니다.
뭐 나도 뭐 등돌 같았구만. 헤이! 야!
이 자재를 오늘 많이 실어 왔어요. 자, 나중에 제가 이 공사하는 후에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죠. 바닥에서 올라오는 냉기를 잡기 위해서 여기를 바닥에 보온재를 합니다. 이러면 추워도 냉기가 바닥에서 올라오는 냉기가 없어지죠. 어이구, 쿠션이 아주 좋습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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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션이 아주 좋죠. 그 다음에 요 안에 지금 한 겹을 깔았어요. 이렇게 올린다 이 말이죠. 그러면 이제 바닥이 춥지가 않아요. 중요한 건 이제 요 안에 이거 쿠션이 감당이 안 되니까 요 크기를 여기 맞춰서 또 잘라야 되겠네.
그 길이에 이게 이제 됐죠? 여기를 이쪽으로 자를까? 여기에 낫겠죠? 끝이 약간 약간 기네요. 됐습니다. 밑에 한 겹 깔고 위에 한 겹을 더 깔면 바닥은 이제 됐는데 이게 왜 뜨지? 이게 길이가 이래 되면 여름에 또 뜨거든. 아예 너무 이빨을 맞췄어요. 오, 완전 맞춤이네 이제. 자, 이제 바닥은 끝. 이제 중요한 건 이걸 이제 지붕에 요 공사를 이제 해야 돼요. 이거를 이 스펀지가 물을 먹기 때문에 내부로 작업을 해야 됩니다. 이거 잘라놓은 걸로 할까? 요렇게. 오케이. 됐죠? 그 크기대로 반대쪽에 또 하나 더. 오케이. 요렇게. 길이가 조금 기네. 멋지죠? 자, 이렇게 해서 요 작업을 좀 하고 또 촬영을 하도록 하죠. 제가 누굽니까? 하마대장입니까? 의지의 한국인. 드디어 우리 진돗개 럭키 개집 천장을 단열을 완벽하게 했습니다. 이제 위에 아무리 추워도 밑에 저렇게 두 겹으로 단열하고 위에를 단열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이걸 덮으면 와, 멋지게 단열을 마무리했습니다.
이거 다 버린 거 이제? 영 좋네. 요거 이런 거
드디어 이 세상에 하나뿐인 이 멋진 집을 제가 지었습니다. 안에 3중 바닥 단열과 요 천장 안쪽에 단열, 외부의 단열까지 해가지고 이제는 영하 50도에서도 이 럭키가 얼지 않도록, 춥지 않도록 이렇게 딱 집을 멋지게 지어가 바람에 안 날려가도록 이 전선으로 꽁꽁 가까이서 찍어야지 멀리서 한번 보이나? 이 전선으로 꽁꽁 이렇게 묶어놨습니다. 어머니 어떻습니까?
좋네, 좋아.
좋죠? 제 작품입니다. 앉아. 또 오늘 새집 리모델링한 기념으로 럭키에게 햄을 줄 텐데 요게 구충제예요. 구충제를 햄에다가 안에 딱 넣어가지고 주면은 한 입에 털 털어넣겠죠. 요 구충제 넣은 걸 찍어야지. 요 구충제를 요 안에 넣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앉아 기다려. 자, 요만큼. 아이고, 구충제 통째로 삼켜버렸습니다. 와, 기다려. 자, 마지막 햄까지 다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럭키가 받아먹기 이 명수죠. 옛날부터. 허! 이런. 다시. 허!
내가 저도 딱 받아.
이런.
내가 저도 딱 받아.
야, 3, 3번 마지막. 에헤헤이, 절다이다 이거. 야, 진돗개 명성에 네가 뭔 치를 했네. 잘했어, 럭키. 응? 햄은 더 이상 없습니다. 얘는 지금 햄에 정신이 팔려있네. 너 집 어때? 집 한번 봐봐. 럭키야, 니 새로 리모델링한 집 한번 봐봐. 집은 관심이 없고 오로지 햄만 찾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